어디로 갈까? 내려서?
아빠 잡아봐.
야, 조용히 해. 와, 와, 와,
잡아봐.
어? 못 잡을 줄 알았어. 아! 아! 야, 이거 어떻게?
그만해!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이고. 뭐야, 올라갈 거야? 이게 무슨 자세 지금? 뒤로 내려오는 건데? 쉬고 있는 까까 발견. 어, 없는데? 여기 있었네.
왜요?
유마 하나 여기다. 뭐야?
<laughs>
냠냠.
그.
등산?
먼저.
1번 타자.
왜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성공. 오, 혼자 하는 거야? 오. 오, 대단한데. 살살. 재미 재밌어? 재미야. 표정에 재미가 있는 건가요? 없는 건가요? 재밌어? 여미야.
어디야? 그만 타고. 네.
유미도 그만 탈까? 유미야? <laughs> 신났다. 앞에 잘 보고.
자, 운동 중입니다. 열심히 해보세요. 자, 따따가 어머니 운동하고 있습니다. 따따도 대단합니다. 자, 오빠도 운동. 옆으로. 그렇지, 왔다 갔다. 허리 운동. 우와. 아, 그래. 그런 것도 볼 줄 알고.
뭐라고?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어?
건너, 얘들아, 건너자. 건너, 건너, 건너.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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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서.
건너. 자, 갈 수 있어? 가, 뛰어. 빨리 뛰어봐.
신발. 신발. 왜?
아,
엄마 미안하다고 했어.
왜 미안한데?
아, 한글 이런다고 해서.
아, 진짜?
야!
자, 건너봅시다.
빙골 나이.
그렇지, 한번 건너보세요.
빙골 나이인데?
자신감 가지고.
무서워.
무서워요.
탐험을 떠나는 깍깍.
오, 탐험을 떠나는 깍깍와 따따.
엄마. 뭐할까? 엄마 이름? 탐험가 깍깍 땄다.
오케이.
무서워 보이고. 깍깍 땄다.
<laughs> 둘 다 동시에.
아!
형제 아니랄까봐 둘이. 이거 좋은데?
우와! 누나의 속에 됐나? 청소의 마블이에요?
딸기 아이스크림이야.
나야를 거예요.
어디요?
아야, 이거야, 나야를.
아, 그게 뭐 딸기 아이스크림이에요, 이게?
한주세요. 한주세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내 구자다, 내 구자!
아이스크림 사러 오세요.
엄마, 내 구자 왔어, 내 구자! 엄마,
안녕하세요.
내 구자가 왔어, 내 구자!
네, 초코. 여기 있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3,000원입니다. 고맙습니다.
놀이터 도착.
아, 미안. 이거 높은데.
아빠랑 같이 타야지.
아, 아빠.
오빠랑 같이 타든가.
안녕. 이거 미안하다.
어. 출발. 아, 미안, 미안.
같이. 워터파크인데?
<laughs> 줄줄이 소세지인데 이거? 줄줄이 소세지.
어디로 가야 되는데?
가봐. 여기로 가도 되고 거기로 가도 되고.
여기로 가야
어. 나온다. 자, 드디어 마지막 놀이터 도착.
무서워. 무서워.
천천히 해봐.
아니, 무서워 이거. 무서워. 와, 이거 타가 이거 잡아. 우와, 이거
다리 올라가서 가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게 가는 거야?
세운 거잖아.
그런 거야? 어, 그래. 색다른 생각이네. 어? 조심. 오! 탔어, 그거를?
응, 재밌다.
대단해. 내려온다.
재밌어. 이게 끝에
뒤에 있으니까 손 조심해야 돼. 손 다쳐. 탁 미끄러지면 뒤에. 지훈아, 천천히 가, 시훈이.
아까도 이거만 하고.
어.
이거 하는 거 사이에.
오. 갔다 와. 오, 이제 잘 올라가네, 이거.
엄청 잘 올라가.
아까 겁나서 안 한다더니.
막 올라가던데?
이야.
약간은 땄다.
이시훈 목소리다. 이시훈 가야 돼.
여기는 어디지?
여긴 어디지?
피아노다!
빨리 탈출해야 된다. 그 녀석이 간다. <laughs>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오! 식해, 우리 따따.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것 좀 봐. 오늘 이 마치고 다음에 봐줄게. 다음에
다음에 만나요.
오늘 마치고 다음에 만나요.
<laughs>